미국에서 어떤 목사님이 한국 목사님인데 바다 낚시를 좋아해서 그 바닷가에 이제 바위 높은 데 올라가서 릴 낚시 멀리 이렇게 던지는 걸 이렇게 했는데 한 번은 낚시를 뒤로 던졌다가 획 했는데 뒤에서 칵 비명 소리가 나는 거예요. 돌아보니까 백인 할아버지가 이렇게 낚싯배는 이렇게 코가 껴갖고 팍 하는 바람에 코가 쭉 찢어져 버렸어요. 피가 막 납니다. 이 목사님이 너무 미안해갖고 oh, I'm so sorry 막 그래갖고 막 너무 미안하다고 했는데 이 미국 백인 할아버지가 오히려 아니라고 자기가 더 미안하다고 내가 거기 있으면 안 되는 건데 그 자리에 있어갖고 당신 놀라게 했으니까 정말 미안하다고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어쨌든 이 노인을 병원에다 모셔다 드리고 집에 돌아와서 이 목사님은 자기 서재에 들어가서 문을 걸어 잠그고 통곡을 했습니다. 밤새 통곡을 했대요. 그래서 사모님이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냐고 막 문 두드리고 해도 대꾸도 안 하고 밤새 통곡하면서 회개했다는 거예요. 나는 목사이면서도 나는 그 백인 할아버지 같이 그렇게 살지 못했는데 만약에 내가 그 입장에서는 나는 그렇게 못했을 것 같은데 하면서 통곡하면서 회개했대요. 여러분, 조금 아까 보았던 그 안수 집사님이 보았던 그 어떤 초보자 운전자의 남편이 쓴 그 편지, 그거나 이 미국 노인의 이 한마디에는 그 당사자들의 신앙과 인격이 들어있는 겁니다. 그분들의 신앙과 인격과 철학이 그들의 삶에 종이 편지 한 장에 또는 그 한마디 말에 다 스며 나오는 거예요. 여러분, 이분들이 무슨 유명한 부흥 강사의 설교를 듣고 은혜를 받은 게 아닙니다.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그 남편의 편지글이 자동차 사고를 당한 이 집사님을 회개하게 만들었고요. 혀에서 하나님의 언어를 사용했던 이 백인 노인이 목사님을 밤새 방에 가둬놓고 나는 그렇게 살지 못했는데 하면서 통곡하면서 회개하게 만들었다는 겁니다. 바로 그런 사람들이 바로 아침 햇살 같은 그런 사람들 아니겠습니까?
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사 주의 길 예비케 하소서. 성령의 능력으로.